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니어그램 요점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 먼저는 크게 힘의 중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. 첫 번째, 본능 중심의 장형이 있으시고요. 감정 중심의 가슴형이 있으시고요. 또 사고 중심의 머리형이 있으세요. 예를 들어 도둑이 들어왔다. <laughs> 예를 들어 보는 겁니다. 그러면 본능 중심의 장형은요, 몽둥이를 일단 들고 쫓아나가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감정 중심의 그 가슴형은요, 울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발을 동동 구르는 그런 <laughs> 유형의 사람이시고요. 또 사고 중심의 머리형은 일단은 신고부터 하는 그런 유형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이제 쉽게 이해되시겠죠? 1번하고 8번하고 9번이 본능 중심의 장형인데요. 이분들은 굉장히 신속하시죠. 그리고 담력도 있으시고요. 대담하시고, 그리고 또 자기 입장을 또 명확하게 표현하실 수 있는 그런 유형이죠. 그리고 또 감정 중심의 2번, 3번, 4번은요. 이분들은 또 관계 중심적이세요. 그리고 항상 부드러운 또 인상 가지고 계시고 또 따뜻한 미소를 또 많이 보이시고요. 또 인간을 되게 존중해 주시는 그런 유형입니다. 또 5번, 6번, 7번 사고 중심의 머리형은요. 이분들은 관찰하고 또 분석하고 그다음에 비교하는 그런 논리적이신 분들이시죠. 그러면 이 힘의 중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분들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를 한번 요점 정리해 보겠습니다. 먼저 본능 중심의 1번, 8번, 9번의 키워드를 알아볼 텐데요. 1번은요, 칼이고요. 정확하시고, 그 다음에 이분들은 원리 원칙의 완벽주의자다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계시고요. 또 8번 유형은요, 힘이다. 이분들의 키워드는. 그리고 주장이 굉장히 강하시죠. 그리고 도전적이다. 카리스마가 있다. 보호하려고 하는 보호주의자다. 그럼 9번 유형의 키워드는요, 이분들은요, 곰 같다. 그리고 다른 사람을 잘 수용할 줄 알고, 그다음에 속고집이 세시다. <laughs> 그리고 외유내강의 사람이고, 이분들은 무엇보다도 갈등을 싫어하시기 때문에 평화주의자다라는 별명이 있으십니다. 그래서 본능 중심의 189 키워드를 알아봤고요. 감정 중심의 가슴형들 2, 3, 4 이분들의 키워드는요. 2번은 정, 사랑, 또 조력자, 그리고 다정다감, 그리고 이타주의자, 그런 별명을 가지고 계시고요. 3번의 키워드를 보면은요, 이분들은 일이 빠지면 안 되죠. 일, 성공, 최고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목표지향적인 사람이시고요. 실용주의자, 그리고 이제 성취주의자라는 그런 별명이 있으시고요. 키워드 4번을 또 알아보겠습니다. 4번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미적 사람이에요. 그래서 아름다움, 미, 자유로움을 또 좋아하시고 창조성이 많으시고요. 감정 기복, 이분들은 낭만주의자다, 예술가형이라고 알아봤었죠. 그래서 지금 본능 중심과 또 감정 중심의 키워드를 알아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사고 중심의 5번, 6번, 7번의 키워드를 알아보겠습니다. 5번의 키워드는 책이죠. 그리고 고립적이고 조금은 철학적이시고 또 분석주의자다. 이분들은 신비주의자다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계시고요. 6번은요. 겁이 많다. 성실하시고 또 신중하시고 안전제일주의자, 그런 또 키워드가 있으시죠. 또 7번은요. 기쁘고 즐겁고 열정이 있고 호기심이 또 많으시고요. 이분들은 한마디로 열정의 사람이다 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그래서 세 가지 중심의 본능, 감정, 사고 중심을 알아봤는데요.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짱TV의 짱쓰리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